저는 준비위원장 김민주입니다. 참으로 오랜 기간 동분서주하였고 드디어 창립총회를 개최하는 그날이 오게 되었습니다. 이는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신 소유주분들과 봉사해 주신 위원님들의 도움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금번 창립총회 후에는 조합이라는 법인단체가 만들어지고 총회에서 조합원님들의 투표로 주요 사항을 결정해 나가야 됩니다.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고 많은 관심을 보여주신다면 우리 아파트 리모델링 사업이 원활하게 추진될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적극적인 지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안건.